안녕하세요, 코드매건 찰리입니다. FJX 임페리움 플레이, 알레한드로와 발레리아 참전 확정 등 시즌3 정보가 속속 공개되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막간을 이용하여 시즌3 정보가 공개되기 이전에 그간 있었던 소식 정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리지널 모던워페어2에 등장했던 근본무기 인터벤션이 FJX 임페리움이라는 이름으로 돌아옵니다. 어제 공식 채널을 통해 FJX 임페리움과 신규 맵 펠라요 라이트하우스가 소개가 되었는데요. 특히 펠라요 라이트하우스는 오리지널 모던워페어2의 estate의 구조를 채용하여 올드비들의 향수를 불러일으키기도 했습니다. 굳이 멀티 아니어도 오리지널 모던워페어2 캠페인을 한 번이라도 했다면 이 장소 잊을 수가 없죠. FJX 임페리움은 6.8mm 탄을 사용하여 일부 유저들을 의아하게 만드는 한편 유출해 있던 XM7을 추가하기 위한 그림이 아닌가 하는 분석도 있습니다. 루머로만 떠돌던 알레한드로와 발레리아의 참전이 확정되기도 했습니다. 공식 채널을 통해 key art와 티저 트레일러가 공개되었고, 영상에서 알레한드로가 발레리아의 탈출을 언급하며 일전에 유출대로 시즌3는 발레리아의 탈출부터 시작되는 것이 사실이 되었습니다.
Valeria's escaped. Let's fight fire with fire.
또한 트위터에서 팀 발레리아와 팀 알레한드로를 언급, 너는 어느 쪽 편에 설 거냐 이야기하며 워존 퍼시픽 시절에 있었던 히어로 대 빌런과 유사한 이벤트가 있을 수도 있음을 암시하기도 했습니다. 그럼 전 발레리아를. 시즌3를 앞두고 anti-cheat 리코셰가 현재 anti-cheat 시스템의 진행 상황을 공유하기도 했습니다. 한 게임에서 정지당하면 다른 시리즈에서도 정지, 정지당하면 랭크 플레이와 각종 통계에서 기록 말소, 핵 플레이어와 의도적으로 자주 플레이하는 유저의 랭크 MMR을 개발사와 리코셰 팀이 임의로 조정할 수 있음을 언급, 워존 퍼시픽 시절에 도입됐던 선량한 플레이어를 지키는 다양한 기능을 유지한 한편 크로노스를 포함한 컨버터를 잡고 있다는 정보와 내부적으로 리플레이 툴을 이용하여 의심되는 플레이어를 잡고 있다는 정보를 새롭게 공개하기도 했습니다. 이외에도 여기에 안주하지 않고 계속해서 anti-cheat를 강화하겠다고 하는데, 여기 공개된 정보를 믿을지 말지는 시청자분들의 선택에 맡기겠습니다.
배틀넷이 4월 18일까지 봄맞이 세일에 들어갔고 콜오브듀티 타이틀이 할인 중이란 소식입니다. 모던워페어2는 이전과 동일한 할인율을 보이고 있고 가격 현재화를 포기하여 72,000원이 되었던 모던워페어 리부트와 콜드워는 79% 할인이 적용되어 동일한 할인율을 유지하기 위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구매 고민이신 분들은 4월 18일까지 할인이니까 시즌3 반응 보고 입문 결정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시즌3 정보는 내일 공개될 것으로 예상되는 가운데 저는 시즌3 정보 뜨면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코드 매거진의 찰리였습니다.